자, 이번에도 항등식과 미정계수 문제 중에 정석 문제, 연습문제 삼 다시 십 번. 음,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제목을 미리 달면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몇 개? 한 개. 우리끼리 제목을 달자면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하나면 당장은 못 풀어, 그지? 음, 미지수 개수만큼 식이 있어야 되거든. 못 푼다. 근데 얘를 변형해서 미지수 개수를 줄일 거야. 그런 문제인데, 자, 일단은 문제가 좀 복잡하니까 따로 빼서 한번 볼게요. 자, x에 대한 관한, 아, 관한 다항식 얘를 얘로 나눴대. 일단 무조건 다항식 파트는 적으라 했지. 적자. 일단 x의 n제곱, x의 제곱 빼기 ax 더하기 b를 누구로 나눴다 지금? X 빼기 삼의 제곱으로 나눴대. 이때 몫은 안 주어져 있다, 그죠? 그러면 qx, x에 대한 식, 이때 나머지가 얼마? 이렇게 삼의 n제곱 곱하기 x 빼기 삼이래. 그죠? 이때 뭘 구하라? 상수 ab 값을 구하라. 어, 구하고 싶은 건 ab 두 개인데, 그지? 식은 몇 개 나와있지? 지금 하나밖에 안 나와있지. 음, 그렇다 치고 일단 이 식 자체가 무슨 식? 항등식. 숫자 넣을 수 있는 게 뭐 있어 지금? 음, 큐엑스를 모르니까 삼이 제일 좋네, 그지? 그래서 x 대신 삼을 대입하시면 좌변은 삼의 n제곱, 그죠? 구 빼기 삼의 a 더하기 b는 삼 넣으면 제로, 삼 넣으면 제로에서 영, 그지? 그리고 참고로 어떤 삼의 거듭제곱은 무조건 양수거든. 무조건 양수기 때문에 삼의 n제곱으로 양변을 나눠도 상관없다. 그럼 남는 게 뭐야? 구 빼기 삼의 a 더하기 b가 영이다겠지. 얘는 항상 양수다겠죠. 그래서 양변에 나누면 사라지겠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자, 우리가 찾아낸 조건이 봐봐. 이렇게 문자는 몇 개? a, b 두 개인데 식은 몇 개? 하나밖에 안 나와있지. 당장 풀 수 있다 없다? 못 푼다. 그래서 팁 중에 하나가 뭐야? B를 A로 표현할 거야. B는 넘기면 넘기면 삼 에이 빼기 구지. 그죠? 어, 얘를 얘를 뭐 할 거냐면 여기 B 대신 대입을 할 거야. 대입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은 원래 주어진 문제는 A, B에 대한 식이지. 그죠? 모르는 문자 두 개였지. 근데 얘를 B 대신 대입하고 나면 문제가 뭘로? 모르는 문자 몇 개? A 하나로 바뀌지. 응, 모르는 문자 하나고 식 하나니까 문제를 풀 수 있다. 알겠죠? 그래서 일단 대입해서 정리 다시 한번 해볼게. 대입을 하시면 일단 x의 n제곱은 손댈 게 없고, 그죠? 이제 일단 x제곱 빼기 ax, b 대신 얘를 집어넣을 거야.
삼 에이 빼기 구가 될 거고, 는 x 빼기 삼의 제곱 qx 더하기 삼의 n제곱 x 빼기 삼, 그지? 요렇게 문제가 이제 a에 대한 식으로 바뀌었는데, 자, 아직까지, 자, 여기서 잠깐만 한 실수하는 식으로 한번 풀어볼게. 잘못된 풀이. X 대신 또 삼을 집어넣어 볼까? 삼 넣으면 삼의 n제곱. 여기다 삼 넣으면 아마 영일 거거든. 음, 여기다 삼 넣으면 영이지. 여기 삼 넣으면 영이지. 어, 영은 영이다. 뭐, 어떡하라고, 그지? 에이비를 구할 방법이 없네. 그래서 일단은 식은 제대로 맞는데 얘를 한 번 더 정리해야 돼. 어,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x 빼기 삼이 보이고 이거, 여기도 x 빼기 삼이 보이지. 이 문제는 백 퍼센트다겠지. 무조건 얘도 x 빼기 삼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알겠죠? 백 퍼센트 x 빼기 삼으로 인수분해가 돼서 약분, 약분, 약분해서 다시 삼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거든. 이렇게 생긴 문제는 백 퍼센트다. 알겠지? 무조건. 알겠죠? 무조건 그렇게 되니까 믿고 그렇게 푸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얘가 x 빼기 삼이 되는지 한번 볼까 하긴. X 대신 삼 넣어볼래? 삼이 근이지. 삼 넣어보면 구지. 삼 넣으면 삼 에이지. 그죠? 그럼 삼 에이 빼기 구니까 샥샥샥 얼마? 영 맞지? 그지? 음, 그래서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 뭘로? X 빼기 삼으로. 인수분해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쌤은 삼 차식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왕이면 조립제법을 해줄게. 알겠죠? 얘를, 얘를 인수분해 할 건데 삼으로 해서 할 거야. 그지? 근이 삼이잖아. 맞지? 이 차항의 계수는 일, 일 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a, 상수항은 삼 에이 빼기 구. 그지? 조립제법 할 줄 알지? 처음에 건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둘 다 하고 곱해서 올리고. 그지? 둘 다 하면 당연히 영이 돼야 정상이지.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게 근이고 상수항 일 차항의 계수 알죠? 정리 한번 더 할게. X의 n제곱 삼이 근이니까 x 빼기 삼, 일 차항 상수항의 계수 x 더하기 삼 빼기 a, 그지? 좌변 우변 x 빼기 삼의 제곱 qx 플러스 삼의 n제곱 x 빼기 삼, 그지? 아까 쌤이 얘기했지. 백 퍼센트 x 빼기 삼이 나온다고, 그지? 이제 뭐 하면 돼? x 빼기 삼, x 빼기 삼, x 빼기 삼 없애면 또 다른 항등식이 나오거든. 어, 여기다가 또 적당한 숫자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제 다시 한번 넣어볼까? 삼을. 그러면 삼의 n제곱, 요 삼 넣으면 육 빼기 a, 그지? 는 우변은 삼 넣으시면 제로가 될 거고 여기 삼 넣을 데가 없지. 삼의 n제곱, 그지? 삼의 n제곱, 삼의 n제곱 같으니까 없애고 일이 남지. 영이 아니다. 일이 남지. 따라서 a 값은 얼마? 넘기면 오가 되겠네. 그죠? 어, 에이 오라는 걸 구했잖아. 에이 오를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넣으면 음, 오 넣으면 삼, 오, 십오 빼기 구 하면 얼마? b는 칠이 되겠다. 그지? 십오 빼기 구 하면 칠이가? 어, 몰라. 하여튼 십오 빼기 구 하면 얼마야? 육, 참 육. 음, sorry. B는 육, A는 오, B는 육이 답이다. 그지? 그래서 A는 오, B는 육, 요렇게 답이 나온다. 요 문제 제목을 아까 뭐라고 다시 쌤이 얘기했듯이 미지수가 당 항등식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몇 개? 한 개인 문제. 알겠지? 요렇게 제목을 달자 우리끼리. 미지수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미지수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 식을 어떻게 적당히 대입해서 풀면 되는데, 풀이 과정에서 쌤이 아까 얘기한 게 있지. 백 퍼센트라고. 뭐가? 이 좌변도 그렇고 우변도 그렇고 똑같이 x 빼기 삼, x 빼기 삼이 보이지? 그럼 좌변 얘도 어떻게 돼? x 빼기 삼으로 인수분해가 돼서 이렇게 약분, 약분, 약분이 가능하다겠지. 요런 관계를 기억하고 유형을 기억하세요. 쉬운 문제는 아닌데 시험에 나오면 꼭 좀 맞춰라 알겠지? 어, 제발 복습만이 살 길이다. 복습하세요. 제발. 예, 수고했습니다.